자, 다른 방송에서 들을 수 없는 제보 하나 여러분에게 <laughs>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김건희 가는 날짜에 대해서는 이미 영사관이 알바 모집한 걸로 해서 알고 있죠.
뭐 18일에 뭐 교민들 만나고,
네. 18일에는 교민 모임, 그리고 이제 21일 이후에는 피켓 모임, 피켓 알바 이거 알고 있는데, 덴마크 21일부터 덴마크 방문인데 중요한 건 말이죠.
그거는 덴마크였고
20일 날 큰 행사가 있다는 겁니다.
함부르크 간대요?
네. 관련돼서 제보 내용 우리 국제정치평론가 문희정 평론가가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20일 날 뭔 행사가 있다는 거죠?
예, 함부르크시에서 매년 그 마티에 말짜이트, 마티의 말이라고 하는 큰 행사를 하는데요. 이게 시청 큰 홀에서 400여 명의 손님들을 모시고 식사를 하는 행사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매년 있는 행사예요. 이제 왈츠 대신에 밥을 먹는 건데, 문제는 이 행사가 지난해 이미 표가 다 팔렸고 한 장에 3만 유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4,290만 원이 넘는 거예요. 근데 이 행사에 종이 간답니다. 근데 이거를 함부르크 영사관은 1월 중순까지도 몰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12월 말에 이제 지금의 현 총영사가 새롭게 부임을 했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전통적으로 함부르크 지역, 왜냐하면 독일은 베를린이 정치적 수도이긴 하지만, 일반 그 시민들이 생각하는 제일 그 독일을 상징하는 동네가 함부르크 아닙니까? 햄버거가 함부르크의 원어인 것처럼 함부르크가 문화나 경제 도심의 중심 지역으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쉽게 말해서 셀럽 파티가 있는 거야, 연초부터.
그러니까 남자는 턱시도, 여자는 드레스를 입고 우아한 르네상스식 건물에서 귀족놀이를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앞서서 지난해 이미 표가 다 팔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올 1월까지도 영사관에서는 몰랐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경 부부가 지난해 표를 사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미 다 팔린 표를 어떻게 구했을까?
뭐 안표 내지는 거기 가는 밥값 내가 낼게. <laughs> 뭐 이 정도는 해야 여기 끼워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즉 유럽 지역에 있는 유명한 명사들을 모아갖고 하는 이 셀럽 파티에 무려 1인당 식대 참가비가 4,200만 원인데 400명이 모이는 이 파티에 경과 김건희가 등장을 한다는 겁니다.
등장을 하는데 어쨌든 경과 그 김건희만 오는 게 아니잖아요. 수행단도 같이 오는데 이 행사를 갑자기 이제 가겠다. 야, 나 여기 갈 거야. 이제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이거
그 인근 수행단들 호텔부터 시작해가지고 숙소 묵을 거부터 시작해서 일단 암표도 구해야 되고, 예, 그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다. 예.
아마 그 트위터에 그 실버 버튼 달아주듯이 이 표 구하기 위해서 외교부가 쫓아가고 저길 할 거고요. 사실 저기 참석하는 VIP들 입장에서는 이런 식의 무리한 참석 내지는 뭔가 안 좋은 여론의 이슈를 몰고 있는 김건희와 경이 나타나는 거에 대해서 매우 불쾌하게 생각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은.
아니, 근데 저는 지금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이게 무슨 국빈 행사가 아니고 국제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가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그냥 돈지랄이지, 있는 애들끼리 하는.
그렇지. 그냥 함부르크 시에 매년 하는 연례 행사예요.
그러니까 귀족 행사 같은 거죠.
예, 그냥 그건데,
사진 찍기 딱이잖아.
옷 갈아입고.
드레스 입고.
<laughs>
하나는 펭귄맨 옷 입히고, 저는 샤넬 까만 드레스 입겠죠. 아마 오드리 헵번이 입던 까만색 드레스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잖아요. 모자 큰 거하고 같이 입었던 깜정색 우아래로 생긴, 아마 그거 입고 나타날 겁니다. 이 준비를 이미 작년부터 했던 거고요.
작년부터 하지 않았어요.
최근엔.
아니 그러니까 어찌 됐거나 여기에 참석해갖고 자기 자신의 어떤 로망을 실현시키기 위한 짓거리들을 하겠다는 거야, 이 시국에.
최근에 한 거예요. 최근에. 그렇죠. 왜냐하면은, 아니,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실제로 이걸 미리 알고 한 게 아니고, 건희가 이제 디올 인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본인이 숨어야 되는 상황이 생겼잖아요.
네.
그 뒤에 언제쯤 나올까를 고민하면서 여길 가야 되겠다라고.
그래서 여기서 극적인 데뷔를 하면서 덴마크 국왕 만나가지고 그 다음날 사진쇼까지 바바박 한 방에 해치우고 돌아와서는 뻔뻔하게 앞으로 정신건강 문제와 대북관계에 대한 것을 제가 챙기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정치 일선에 적극적으로 쓸 수 있다니까. 제가 오래전부터 얘기했잖아요. 김건희는 차기 대선에 자기 이름으로 출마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근데 지금 저 말고도요, 중견감 있는 게 상당히 중견 이상 하고 있는 유튜브에서도 김건희 복귀설 관련해서 정치 참여설이 지금 슬슬 나오고 있어요. 제가 1년 전부터 하던 얘기가.
근데 이 제보가 진짜 사실이라면 진짜 충격적인 게 이 티켓을 암표를 샀다는 거잖아.
네.
정부가.
암표를 샀거나 아니면 작년부터 준비를 했을 수도 있지.
근데 뭐 아닐 가능성이 높고 갑자기 준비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어찌 됐거나 기본 가격이 4,200만 원짜리예요. 두 놈만 처먹어도 1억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이 숙소도 잡아야 되지. 그 주변에 있는 거 다, 그 주변 사람 대통령실 관련 사람들 다 숙소 잡아야 되지.
그리고 거기 오는 400명이 그냥 평범한 사람들 아니야. 나름 독일에서는 힘 좀 쓰는 사람들이고 나름 의전이나 경호에서 대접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거기에 지가 껴가지고 딴 사람들 불쾌하게끔 하고 사람 떠맡고 동선 맞고 이지랄 또 해봐봐요.
좋은 소리 들을 수 있겠어? 사진은 잘 나오겠지. 저 그림으로 찍으면. 아마 이번에 만일 여기에 진짜로 강행해서 참석을 하게 된다고 치면 아마 유럽 사교계에서 정말 전화소녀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마리 앙뚜아네트던 비교도 할 수 없는 비난을 당할 거예요.
아니, 진짜 여기 귀족 모임이라서 유럽은 많은 분들이 유럽이 선진국이라고 생각해서 되게 오픈 사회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유럽은 여전히 계급 사회거든요. 여전히 계급 사회인데 이 모임 자체의 가격이 4,200만 원인 이유가 있어.
아무나 못 오게 하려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못 오는 거야. 서민들 오지 말라 이거야. 이거는 우리 귀족끼리 모여서 할 거니까 니들 오지 마 이건데 지금 경하고 건희는 얘네들이 봤을 때는 서민이거든요.
300만 원짜리잖아.
그러니까 귀족 아니잖아요. 귀족 아니에요. 근데 어떤 다른 귀족이 예를 들어서 귀족이 초대를 하는 거면 몰라도 그게 아닌 거란 말이에요.
또 말은 뭐 함부르크 시장이 초대를 했다는 등 뭐 어떤 형태로든지 그걸 갖다가 걸겠죠.
아니요.
핑계를.
시장도 뭐라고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시장도 귀족은 아니야. 그냥 선출직 공무원이야. 그러니까 얘들은 이건 말 그대로 시에서 주관하는 매년 연례 행사긴 하지만 이 모임의 성격이 귀족들의 모임이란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유일하게 <laughs> 유튜브 방송에서 여기에 간다라는 걸 짚었어요. 이건 대통령실 안에도 없고 지금까지 언론에 공개된 적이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도 이게 확정일지 아닐지는 모르지만,
근데 이게 문제가 되면은 얘들 사이에서 싫어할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정말 이게 실제적으로 일어난다고 치면 정말 우리 외교는 막장으로 가는 겁니다. 국격은 그냥 쓰레기가 되는 거거든요. 과연 <laughs> 송작가TV의 이 지적이 맞아 떨어져서 정말 저기에 가서 사진을 찍겠다고 또 한 번 일종의 외교적 몸부림을 치는지 안 치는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뭐 우리 뭐라고 우리 말 듣고 안 가겠습니까?
아니 우리말 듣고 안 가는 건 아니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이거를 빨리 퍼뜨려야지.
그럼 그래서 지들은 이제 온갖 미사여구로 특별한 초청을 통해서 받아서 갔다든지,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환영을 했다든지, 막 이걸로 또 미사여구로 또 막 갖다가 쓸 거야.
네, 동네방네 빨리 퍼뜨려야지.
기사를 도배해서 쓰겠죠.
수습하려고 하겠죠.
하지만 저기 오는 사람들이 저거에 대해서 만일 저기에 강행을 하게 된다고 치면 굉장히 안 좋은 여론이라든지 뉴스들이 뒤따라 나올 거다. 정말 할 수 있는 핵폭탄급 외교 참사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식사에 경과 명신이가 참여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확하게 비유를 해드리면요. 칸 영화제에 중국의 소위 인플루언서라고 하는 왕홍들이 갑자기 나타나요.
걔네들이 나타나가지고 걔들은 배우도 아니야. 그런데 나타나가지고 막 드레스 입고 막 걔들은 돈은 많으니까 막 사진을 찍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칸 영화제라든지 베니스 영화제, 이제 세계 유수의 영화제에서 그 중국 왕홍들에 대한 굉장히 인식이 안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배우들의 축제인데 인플루언서 따위가, 그러니까 걔들이 봤을 때는 걔들이 배우가 아니잖아. 근데 돈이 있다는 이유로 막 드레스 입고 막 나타나가지고 막 사진 찍고 한단 말이에요.
거기 막 배우들한테 카메라 들이밀고 막 취재 비슷하게 하고 막 이지랄을 한 거죠.
들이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카메라 가지고 막 이렇게 생방송하고, 이것 자체가 칸 영화제 측에서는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을 하면서 그게 국제뉴스로 엄청 많이 나왔어요. 비판 뉴스로. 영화제의 격을 떨어뜨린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거하고 똑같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런 짓거리들을 준비해서 그걸로 털고 우리는 진짜 오히려 더 열받고 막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는데 그 알량한 몇 마디로 우린 당했다. 매정하게 뿌리치지 못한 죄다. 앞으로도 계속 못 뿌리치겠죠. 그러니까.
디올백을. <laughs> 앞으로도 못 부리칠 예정이니까 제2부속실이나 뭐 특별감찰관제 안 하겠다 이런 건가?
그러면서
계속 가져오세요 이런 건가?
그렇지. 뒤로 갖고 오세요. 뒤로 이제. 예, 이런 식으로 핑계를 대놓고 이번에 해외를 갔다 오게 되면 아마 한동훈이도 정리하고 본격적으로 총선을 자기 위주로 치러 나가기 위한, 그리고 차기 대권을 준비하기 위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벌써부터 이제 아예 여론조사 전문가를 대통령실에다가 영입을 했어요. 그래놓고 벌써부터 뭐 오차범위 안에 붙었다, 지지율이. 이번에 충분히 과반 가능해졌다라는 식으로 가짜 뉴스들을, 여론조사 뉴스들을 뿌리고 있습니다.
다른 정상들은 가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니요.
안 가죠.
정상으로는 우리만 가는 거예요.
국가 정상들은 원래 그런 거 안 갑니다.
누가 가?
왜 안 가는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세금으로 움직이잖아요. 한 사람당 4,200만 원짜리 행사를 갔다라는 게 만약에 자국에 알려질 경우에는 발칵 뒤집혀서 그 사람이 사퇴를 해야 될 상황이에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헝가리의 대통령은 사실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인데 본인이 사면 대상에 이제 사인했던 사람 중에 성폭행, 아동 성폭행 공범이 있었어요. 그럼 본인은 몰랐어. 모르고 그냥 사인을 여러 명 중에 사인을 했는데 그게 발각이 돼서 난리가 나서 대통령이 사퇴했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몰랐다는 의미가 없어요.
어쨌든 너가 사인한 그 명단 안에 성폭행 공범이 있었기 때문에 그건 다 너의 책임이다. 그래서 대통령도 그냥 사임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국민 세금으로 이런 거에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상식적인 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저것도 재용이가 따라가갖고 <laughs> 재용이가 따라가 티켓값 낸 거 아니야 이거? 어? 그래서 이번에 그걸로 퉁쳐준 거 아니야?
그 재용이가 티켓 값을 냈다 그러면 더더욱 이거는 뭐죠? 뇌물죄인가요?
그렇죠. 이건 사실 뇌물죄인 거죠. 재용이는 아니 내가 티켓을 한 넉 장 샀는데 두 장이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우리 대통령도 한번 같이 가시자 그래서 제가 모시고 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말 뇌물 끝나자마자 말 사준 거 뇌물 끝나자마자 티켓 사준 걸로 해갖고 다시 쳐박혀야죠. 그러면.
시진핑이 미국에 가서 그 주최한 저녁 만찬에 미국의 기업인들이 수천만 원을 내고 시진핑과 같은 테이블에 앉기 위해서 그런 걸 오히려 하죠. 그런 건 오히려 하죠.
돈을 벌지.
돈을 벌면 벌지 이런 식으로 돈을 내고 국가정상에 갈 이유는 없는 거죠.
시진핑 5천만 원씩 티켓 팔아가지고 100여 명 넘게 끌어모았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다 떠나서 다국적 기업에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아는 모든 총수들이 다 시진핑과 같은 테이블에 앉기 위해서 난리를 쳤다라는 거.
자,
뭐 다른 국가 정상들도 초대돼서 간 케이스가 굉장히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맞아요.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거기는 말 그대로 부자들의 돈놀이하는 장소잖아요. 그래서 국내 정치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설사 초대를 받았다 할지라도 국내 정치 상황 눈치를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 가요. 또는 가는데 조건이 있어요. 내가 왔다는 거를 언론 보도는 하지 말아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자, 아마 우리 대통령실에서는 이거 가지고 문제가 된다고 그러면은 우리 초대받았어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 케이스를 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 초대받아서 간 사람들이 뭐 그렇게 급이 높거나 하지도 않거니와 중요한 거는 가더라도 조용히 그냥 갔다 오지 동네방네 이렇게 하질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외부로 밝혀지지 않는 걸 전제로 가야 되는 건데 지금 김건희 같은 경우에는 디올백 때문에 전 세계에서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까만 샤넬 드레스 입고 간다니까. 디올백 들고 까르띠에 차고.
그러니까 근데 그걸 이제 우리 대통령실에서 초대받았다 이러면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할 거 아니에요. 그거 자체가 사실은 상식적이지 않다라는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아우, 초대받아서 간 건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저쪽에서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정도 국격이 올라갔어. 여기에 초대받을 정도로 올라갔어. 라는 식의 프레임을 짜서 거기서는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아니다. 저기 가는 케이스들이 그렇게 많지 않고 국내 정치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안 가기도 한다라는 식의 얘기를 같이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독일을 왜 갑니까? 지금 도이치모터스 관련해가지고 특검이 시작되는 시기고 최순실의 숨겨진 비자금이 법무부를 통해가지고 압류돼 있는 데가 거기에요. 그리고 총선이 코앞입니다. 나는 결국은 숨겨놨던 비자금 저수지 확인하고 어떤 형태로든지 입금받기 위해서 간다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거를 예, 이제 우리 시간 얼마 안 남은 것 같으니까 빨리 그거 해결해야 되겠다.
그럼.
그 마음으로 간다고?
그렇지. 야, 이거 어디로 빼돌려 놓든지, 국내로 돌려놓든지, 아니면 다른, 지금 거기 윤 씨잖아. 재산관리인이, 최순실 관리인이. 그 윤 씨가 또, 하필 윤 씨, 왜 윤 씨인지는 모르겠지만, 별 관계 없다 손 치더라도, 네 재산, 내 재산 합쳐가지고 그 안에 있는 재산들을 스위스로 옮기거나 아니면 다른 쪽으로 옮기는 데 있어서 그 은밀한 브로커를 만나기에도 좋은 장소가 어디냐? 나는 이 파티라고 보는 거야.
아.
완벽하잖아.
어,
여러 사람들 섞여 있는 속에서 거기 금융가나 뭐 이런 재산 관련해 갖고 이런 거 불법으로 해줄 수 있는 은행장이나 이런 사람 만나 명함 하나 딱 하고 USB 하나 건네주면
음,
여기를 접선 장소로 정한 거예요?
그럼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꼭 스파이 영화에서만 그런 게 일어나는 게 아니야. 이 안에 있는 400명들 그 안에 누가 어떻게 섞여 있을지 어떻게 아냐고. 더군다나 돈 내지 않으면 저 400명 외부인한테 명단도 공개 안 되고 그 안에서 어떤 방식의 만남이 이루어지는지도 공개가 안 될 텐데 난 여러 가지 함의가 있는 만남이라고 본다니까.
저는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여기를 접선 장소로 생각할 거라고는. <gasps> 그러네요.
완벽하지. 그러면 통제받지도 않고 예를 들어 뭐 호텔에서 술만 먹어도 다 소문이 나는데 경호원이랑 주변 사람들이 다 동선을 통제할 수 있지만 이 안에서는 뭔 짓을 해도 모르는 거야 사실은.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왜? 송 작가는 생각이 삐뚤어져 있거든요.
DNA가 저쪽하고 똑같으니까 본인 같으면 여기를 접선 장소로 정.
네,
그럼 여기를 접점 장소로 하는 거지. 그래서 어디 뭐 스위스 은행, USB 은행, 뭐 기타 등등 어디 뭐 몰타의 무슨 뭐 은행장이나 아니면 요런 거 전문으로 세탁해주는 세탁업자, 세탁소가 아니라 돈 세탁해주는 업자, 이런 사람들 만날 수 있는 거지 당연히 여기서.
네. 음, 와, 와, 절대 못 가게 해야겠는데요? 빨리 소문내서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와.
그래도 저는 반드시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